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 전문기자입니다. 최근 신속 항원 검사를 통해서도 확진으로 인정을 받게 됐죠. 되게, 되게 좀 한 단계가 줄게 됐는데, 어, 또 그리고 가족 중에 확진자가 생기더라도 우리 아이들은 학교로 등교를 또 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복잡한지. 자, 오늘도 코로나 검사 방법을 아주 쉽게 설명해주는 교수님을 모시고 확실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십시오. 네, 최근 자가 진단키트 그리고 어, 슬기로운 생활로 해서 무려 수십만 뷰를 계속 기록하고 계신 우리 코로나 정리 천사 박소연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최근에 휴가 갔다 왔다면서요.
아니, 집에서.
아, 집에만 집콕을 했다고 합니다.
네.
아, 역시 어, 좋은 모델입니다. 멀리 가면 안 됩니다. 자, 최근에 많이 또 바뀌고 있어요. 그죠?
네.
검사에 대한 확진 방법이. 어, 그 우선 신속항원검사랑 자가진단키트 차이가 어떤 건지 우선 간단하게만 좀 설명해 주시죠.
일단 신속항원 검사, 자가 키트 다 검사의 원리는 동일합니다. 항원을 검출하는 거고요.
네네. 네네.
이제 신속 검사는 병원에서 이제 전문가가 시행하는 거를 신속 검사라고 하고, 집에서 본인이 하시면 자가 검사.
음, 네네. 진단검사라고 하는구나.
네.
네. 집에서 하면 일단 확진이랑 진단을 못 받는 거죠.
네, 못 봤습니다.
네네. 자, 그래서 신속항원검사를 받으면 양성이 나왔다. 예전엔 피씨알 검사를 또 해야 됐어요.
네.
근데 지금 어떻게 바뀌었죠?
지금은 병원에서 전문가가 시행하는 신속항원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 피씨알 검사 없이 그냥 확진으로 등록이 됩니다.
네네. 어, 이제 예전에는 한 번 더 검사를 했는데 이제는 한 번만으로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또 문제가 있어요.
네.
선별검사소가 또 있잖아요.
네.
자, 선별검사소에서 만약에 신속항원 검사를 받아서 양성이 나왔다.
네.
이때도 확진인가요?
아닙니다.
아, 이때는 아닌가요?
네.
와, 네.
선별 검사소에서는 의사의 진료 없이 검사만 시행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양성이 나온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
이제 피씨알 검사를 다시 선별검사소에서 시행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인근에 이제 지정된 병원으로 가셔서 신속항원 검사를 다시 해서 거기서 양성이 나오면서 진단을 하시는 경우, 이제 확진으로 되는 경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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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면 신, 그 선별검사소에서 하면 또 두 번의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차라리, 어, 우리 그 질병관리청에서 지정한 칠천오백팔십팔 개의 호흡기 지정 의료기관에 가서 신속항원 검사를 받아, 바로 검사를 받았을 때 양성 나오면 이건 양성 진단인가요?
네. 네. 네, 양성 진단도 되고 처방도 받으실 수 있고요.
네네. 아, 바로 처방받을 수 있고. 아, 우리 정부가 이제, 이제 그 호흡기 클리닉, 그러니까 호흡기 지정 의료기관으로 이제 그쪽으로 환자들을 그쪽으로 이제 가게끔 하는 그런 정책인 것 같네요.
네.
그죠?
네네. 그렇다면 이거 처방을 받는다면 우리 팍스로비드가 제일 관심이 아닙니까?
네.
어, 다른 거는 보통 이제 간단한 그 경증인 경우는 해열제나 이런 걸로 해서 치료가 이제 완화가 되는데 그 팍스로비드 처방도 바로 받을 수 있나요?
네. 어, 육십 세 이상인 경우에는 그 신속항원 검사 양성이면은 팍스로비드 처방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팍스로비드 처방 대상이긴 하지만 육십 세 미만, 사십 세에서 육십, 육십 세 사이에 기저질환이 있어서 팍스로비드 처방이 필요한 경우라면 사실은 피씨알 검사로 확인이 돼야 됩니다.
아, 네네. 네네. 야, 이것도 신속항원 검사에서 양성이 나왔더라도 팍스로비드 같은 이런 치료제를 처방받으려면 다시 어, 육십 세 미만인 경우는 피씨알 검사를 해야 됩니다.
예. 피씨알 검사를. 네.
근데 팍스로비드 처방은 뭐 증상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증상이 있고 증상 발생 오 일 이내에 드셔야 효과가 있어서 증상 발생하고 뭐 오 일 이내라면 항원 검사 양성이면 이제 피씨알 검사해서 약을 드시게 되는 거죠.
네네.
젊은 연령층.
네. 아, 네, 그렇군요. 자, 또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 가족 중에 확진자가 있었으면 예전에는 칠 일간 또 자가격리를 해야 됐잖아요.
네.
지금 어떻게 바뀌었나요?
지금은 이제 학생 혹은 교직원의 경우에는 가족 내 이제 확진자가 있더라도 등교를 하거나 이제 출근은 가능한데 대신에 삼 일 이내에 피씨알 검사를 받으셔야 되고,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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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되는군요.
네, 그리고 칠 일째 되는 날에는 자가항원 검사를 한 번 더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와, 그러면 거기서 만약 음성이 나오면 계속 뭐 등교를 하고 출근해도 되지만 양성이 나왔을 때는 또 칠 일간 격리를 해야 돼.
네. 격리, 예.
칠 일간 격리를 해야 되나요?
네.
어, 야, 이것도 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심해야 되겠네요. 그죠?
예, 이게 피씨알 검사가 음성이라 하더라도 이제 등교나 출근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중간에 증상이 생기는 경우에는 반드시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예. 네네.
중간이라도.
네. 아, 왜 이렇게 복잡해지는 거죠?
음, 이게 확진자가 많아지다 보니 이제 사회 필수 인력이 있잖아요.
네네.
뭐 교사, 뭐 가령 의료인들 이런 경우에 너무 근무 제한이 걸려버리면 이게 돌아가지를 않고, 예, 그러다 보니 아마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음. 아, 그러네요. 지금 무려 백만 명이 격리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 요즘, 그 요즘 그 오미크론 걸린 환자분들 있잖아요.
네.
이 종합감기약 먹어도 인후통이 쉽게 안 낫는다는 얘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실제로 그렇습니까?
네. 예.
어떻습니까?
이게 일반 감기나 독감이랑은 다르게 인후통이 조금 길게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건, 그러면?
이게 뭐 사실 다른 증상이 좋아지면서 인후통만 길게 남는 경우라면 그냥 그때 말씀드린 대로 소염 진통제 드시면서 물 많이 드시고 이렇게 하면서 대증치료를 하면 대부분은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서는 좋아지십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촬영하시는 분도 인후통 때문에 굉장히 고생했다고 그러는데 고생 많이 했죠?
네, 굉장히 아팠습니다.
아, 네, 굉장히 많이 아팠다고 합니다.
네.
그래도 좀 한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괜찮으셨나요?
네, 괜찮아졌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확실하게 우리 정리천사님께서 <laughs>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 어, 오늘도 자칫 헷갈릴 뻔한 신속항원검사에 대해서 정말 자세히 철저하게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사항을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 다시 영상으로 그 댓글에 대한 답변을 자세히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